송가인 등장 이후 트로트 음악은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표준을 확립했으며 이를 통해 이전과는 차별화된 비약적인 발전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 역사에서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한 명의 오디션 우승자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정의를 다시 쓴 상징적인 존재로 기록됩니다. 그녀가 등장하기 전과 후의 트로트 시장은 완전히 다른 궤적을 그리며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부로 진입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이 확립한 새로운 표준은 트로트 아티스트에게 요구되는 역량의 범위를 넓혔고 장르 자체의 품격을 한 단계 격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변화는 트로트가 기술적 가창력을 넘어 서사와 감정의 깊이를 증명해야 하는 고난도 장르로 진화했다는 점입니다. 송가인 이전의 트로트가 주로 흥겨운 가락이나 애절한 감성을 전달하는 데 치중했다면 송가인 이후에는 가수가 살아온 삶의 궤적과 그 안에 담긴 진정성이 평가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판소리 기반의 탄탄한 기본기와 오랜 무명 시절을 견뎌온 인내의 시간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단순히 노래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가수의 삶에 투영하고 그들의 성장을 응원하는 팬덤 문화를 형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후배 가수들에게 더 높은 수준의 자기 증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노래만 잘하는 것으로는 대중의 선택을 받기 어려워졌습니다. 자신의 목소리에 어떤 서사를 담아낼 것인지 그리고 그 감정이 대중의 마음을 얼마나 깊이 흔들 수 있는지가 아티스트의 생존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오락 콘텐츠를 넘어 인간의 삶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고품격 예술 장르로 인정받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또한 송가인의 등장은 트로트 산업의 시스템을 체계화하고 대형화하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었던 트로트의 인기는 이제 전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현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방송사들은 매 시즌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기 위해 거대한 자본과 기술력을 투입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콘텐츠의 품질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빠른 소비 구조 속에서도 송가인이 구축한 감동의 표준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대중은 반복되는 오디션 속에서도 제이의 송가인을 기대하며 아티스트에게 더 높은 음악적 완성도와 진정성을 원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송가인이 세운 기준이 너무 높아 신인 가수들이 발을 들이기 어려워졌다는 우려를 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역설적으로 트로트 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가수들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독창적인 캐릭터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히트곡을 답습하는 수준을 벗어나 새로운 시도와 자기만의 이야기를 창조하려는 노력이 이어지면서 트로트 장르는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기대치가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의 마음이 깊어졌음을 의미합니다. 팬들은 이제 가수의 일회성 활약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무대 뒤에서 쏟아붓는 노력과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를 온전히 느끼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요구는 가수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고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강력한 지탱점이 됩니다. 송가인이 열어젖힌 트로트의 황금기는 단순히 인기의 총량을 늘린 것이 아니라 팬과 가수가 음악으로 깊이 연대하는 새로운 문화를 정립한 것입니다. 송가인이라는 거대한 태풍이 휩쓸고 간 자리에 남겨진 것은 화려한 트로트의 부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누구도 쉽게 넘어서기 힘든 감정의 문턱이 생겨났고, 이는 역설적이게도 트로트라는 장르의 수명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느끼는 이 피로감은 단순히 가수가 노래를 못해서가 아니라 모든 가수가 송가인이 보여주었던 그 압도적인 서사를 복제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기인합니다. 서사의 과잉과 진정성의 결핍. 송가인의 성공 이후 방송사들이 주목한 것은 가창력이 아닌 사연이었습니다. 이제 오디션 무대에 서는 신인 가수는 노래를 부르기 전 자신의 불우한 환경이나 병마를 이겨낸 가족사, 혹은 수십 년의 무명 시절을 먼저 고백해야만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서사가 하나의 공식처럼 굳어지면서 시청자들이 느끼는 피로도가 극에 달했다는 점입니다. 처음 한두 번은 눈물을 흘리며 공감했던 팬들도 매주 반복되는 눈물 젖은 사연 앞에서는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팬들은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벌써 피로를 느낍니다. 저 사람은 또 어떤 슬픈 이야기를 가져왔을까? 라는 냉소적인 시선이 생겨난 것입니다. 노래가 좋아야 이야기가 들리는 법인데 이제는 이야기가 없으면 노래를 들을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기형적인 구조가 되었습니다. 팬덤의 파편화와 단기적 소비. 송가인 시절에는 전 국민이 한마음으로 그녀를 응원하는 집단적 카타르시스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트로트판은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쏟아져 나오며 팬덤이 잘게 쪼개졌습니다. 응원하는 가수는 많아졌지만 한 가수를 깊게 사랑하고 그와 함께 나이 들어가는 끈끈한 유대감은 오히려 약해졌습니다. 팬들은 이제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가 다음 시즌의 새로운 얼굴에 의해 밀려날 것을 걱정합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팬덤을 공격적으로 만들거나 혹은 반대로 쉽게 지치게 만듭니다. 방송사는 시청률을 위해 새로운 얼굴을 계속해서 갈아치우고 팬들은 그 속도에 발맞추려다 결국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트로트가 장기적인 문화로 정착하지 못하고 단발적인 유행으로 소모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술적인 완벽함이 주는 함정. 아이러니컬하게도 요즘 신인 가수들의 보컬 실력은 송가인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상향 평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들의 노래에는 개성이 없습니다. 송가인이 가진 그 특유의 긁는 소리와 한 맺힌 음색은 그녀의 삶에서 우러나온 것이었지만 후배들은 그것을 기술적으로 복제하려 했습니다. 완벽한 고음과 화려한 꺾기 기술을 구사하지만 듣고 나면 가슴에 남는 잔향이 없습니다. 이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술에 영혼을 담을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디션 기간 내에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보름 만에 곡을 완성해야 하는 시스템에서 깊이 있는 해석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무리일지도 모릅니다. 트로트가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방법. 그렇다면 트로트는 이대로 무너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믿습니다. 다만 이제는 송가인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제이의 송가인을 찾는 대신 제일의 누구를 응원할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방송사는 자극적인 사연 팔이보다는 가수의 고유한 음색과 음악적 스펙트럼에 집중하는 무대를 만들어야 하고 팬들은 서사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 가수의 목소리 자체를 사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트로트는 삶의 애환을 노래하는 장르입니다. 그 애환은 꼭 눈물겨운 과거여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의 소소한 기쁨과 슬픔을 담아낼 수 있다면 트로트는 다시 한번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트로트 읽어주는 남자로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불편한 진실들을 가감없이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유는 그 노래가 우리의 마음을 대신해주기 때문입니다. 그 본질을 잊지 않는다면 트로트의 봄날은 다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본 무대 중에서 사연이 아닌 노래 그 자체로 여러분의 심금을 울린 가수가 있었나요? 그런 보석 같은 가수를 발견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 가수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송가인이라는 거대한 산이 트로트계에 남긴 것은 화려한 영광만이 아닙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에는 후배들이 반드시 채워야만 하는 거대한 감정의 부채가 남겨졌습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박자를 잘 맞추고 고음을 시원하게 뽑아내는 가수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수의 목소리 이면에 숨겨진 삶의 궤적을 추적하고 그 안에서 자신들의 상처를 치유받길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송가인 이후의 트로트가 음악의 영역을 넘어 인문학적 서사의 영역으로 진입했다는 증거입니다. 신인 가수들에게 가해지는 가장 큰 압박은 자신만의 고유한 서사를 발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송가인처럼 극적인 무명 시절이나 판소리라는 정통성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억지로 짜낸 눈물 셀카나 과장된 불행 서사가 오디션 무대를 뒤덮으면서 시청자들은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진심이 아닌 연출된 슬픔은 금방 탄로 나기 마련이고 이는 곧 트로트 장르 전체에 대한 신뢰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진정성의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트로트 팬덤의 성격 변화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과거의 팬덤이 가수의 노래를 즐기는 수동적인 집단이었다면 송가인 이후의 팬덤은 가수의 운명을 결정짓는 능동적인 결사체로 진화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한 감상자를 넘어 홍보 전문가이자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열정은 가수를 지탱하는 힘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가수에게는 쉴 틈 없는 도덕성과 끊임없는 소통을 요구하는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팬들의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하는 순간 그 사랑은 차가운 냉소로 변할 수 있다는 공포가 신인 가수들의 어깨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여전히 트로트에 열광할까요? 그것은 트로트가 우리 민족 특유의 한과 정이라는 정서를 담아낼 수 있는 유일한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이 열어젖힌 트로트의 전성기는 끝난 것이 아니라 성숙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방송사가 만들어낸 인위적인 스타가 아니라 긴 호흡으로 대중과 호흡하며 자신의 색깔을 증명해내는 가수가 살아남을 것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에도 무대를 지키는 자만이 제이의 송가인이라는 왕관을 쓸 자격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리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트로트를 듣는 이유가 점수를 매기기 위함이 아니라 삶의 위안을 얻기 위함이라는 초심을 되찾을 때 트로트의 미래는 다시 밝아질 것입니다. 가수를 숫자로 평가하는 냉정한 시선 대신 한 인간으로서 그들의 성장을 지켜봐주는 따뜻한 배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트로트 시장에 과열된 경쟁 속에서 우리는 가끔 음악이 주는 본질적인 즐거움을 잊곤 합니다. 제작진은 시청률을 위해 더 자극적인 사연을 요구하고 팬들은 내 가수를 위해 타인을 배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트로트의 힘은 화합에 있습니다. 송가인이 전 국민을 하나로 묶었던 그 감동은 그녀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진 포용력에서 나왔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앞으로의 트로트 판도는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는 인간미의 대결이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시대에 가수가 줄 수 있는 유일한 가치는 바로 살아있는 경험과 진심입니다. 후배 가수들이 송가인의 그림자를 쫓기보다 자신의 그림자를 넓혀가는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팬들은 그들의 서툰 시작을 응원하며 기다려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트로트 읽어주는 남자는 앞으로도 이 치열한 전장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치와 결과에 매몰되지 않고 노래 한 구절에 담긴 가수의 진심을 읽어내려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트로트가 단순한 유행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삶의 소중한 동반자로 남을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송가인이라는 기준이 너무 높아서 후배들이 힘들어하는 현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비판도 좋고 격려도 좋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어떤 이야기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트로트 감상에 작은 통찰을 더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이 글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깊고 넓게 흐를 수 있도록 저 또한 공부하고 성찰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의미 있는 주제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트로트 가사 같은 따뜻한 위로가 가득하시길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트로트를 이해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지금까지 트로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송가인이라는 거대한 산이 만든 트로트의 지형 변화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고 산업 전체의 문법을 재편했습니다. 이제 팬들은 가수에게 가창력이라는 기초 체력 외에도 자신들의 삶을 투영할 수 있는 거울이 되어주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대치는 역설적으로 신인 가수들이 대중의 마음속으로 깊숙이 침투하는 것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로트 시장이 직면한 가장 큰 모순은 데이터와 수치는 늘어나는데 가슴을 울리는 진정성은 희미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방송사는 시청률을 위해 더 자극적인 눈물 소재와 더 극적인 사연을 발굴해내지만 시청자들은 이미 학습된 감동에 무뎌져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가공된 서사는 일시적인 화제성을 낳을 수는 있어도 송가인이 가졌던 날것 그대로의 생명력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팬들이 느끼는 피로감은 바로 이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또한 트로트 팬덤의 고령화와 고착화도 산업의 난이도를 높이는 요인입니다.
송가인 이후 형성된 강력한 팬덤 문화는 가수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도 하지만 새로운 인물이 진입하기 어렵게 만드는 배타적 성격을 띠기도 합니다. 이미 특정 가수에게 모든 애정을 쏟아부은 팬들은 새로운 가수가 등장했을 때 그를 환영하기보다는 자신의 가수를 위협하는 경쟁자로 인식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이는 트로트 판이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한정된 파이를 두고 버리는 소모적인 전쟁터로 변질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후배 가수들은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저는 송가인을 따라 하려는 시도를 멈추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봅니다. 송가인의 서사는 그녀만의 것이었기에 빛났던 것입니다. 지금의 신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제이의 송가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이 가진 고유한 결핍과 기쁨을 음악에 녹여내는 용기입니다. 억지로 만든 눈물보다는 담백한 진심이, 거창한 서사보다는 소소한 일상의 이야기가 오히려 지금의 지친 팬들에게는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방송 시스템 역시 변화해야 합니다. 오디션이라는 틀에 가둬두고 순위를 매기는 방식으로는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없습니다. 가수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무대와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한 번의 출연으로 반짝 스타를 만들고 버리는 소모적인 구조에서 벗어나 아티스트가 대중과 천천히 호흡하며 성장할 수 있는 인내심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합니다. 송가인이 열어젖힌 트로트의 르네상스는 역설적으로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거대한 장벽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승부하던 시대는 저물고 이제는 아티스트의 삶 자체가 하나의 상품이자 메시지가 되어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가져온 트로트 시장의 명암과 우리가 앞으로 마주해야 할 과제들을 조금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사의 강요가 낳은 부작용, 피로해진 대중. 송가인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녀의 고난과 극복이 지극히 자연스럽고 진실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 이후의 오디션 프로그램들은 이 서사를 인위적으로 복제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참가자가 무대에 오르기도 전에 그들의 아픈 과거사나 가정 형편이 자막으로 흐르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편집이 반복됩니다. 문제는 대중의 감정이 소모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처음 한두 번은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응원했지만 매 시즌 비슷한 사연이 반복되자 시청자들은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감동은 강요되는 순간 그 가치를 잃습니다. 제작진은 더 자극적인 사연을 찾고 참가자들은 자신의 아픔을 꺼내놓아야만 주목받을 수 있다는 압박에 시달립니다. 노래의 완성도보다 눈물 셀카 한 장이 더 중요한 지표가 되어버린 현재의 구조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팬덤 문화의 변화, 응원에서 결집으로. 송가인 이후 트로트 팬덤은 단순히 노래를 즐기는 집단을 넘어 가수의 운명을 결정짓는 강력한 정치적 조직처럼 변모했습니다. 팬들은 가수를 자식처럼 여기며 그들의 서사를 자신의 삶과 동일시합니다. 이러한 결집력은 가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지만 동시에 신규 팬들의 유입을 막는 폐쇄적인 벽을 만들기도 합니다. 특정 가수의 서사에 깊이 몰입한 팬덤은 다른 가수의 새로운 시도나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우리 가수만큼 힘들었던 사람이 있느냐는 식의 서사 경쟁은 트로트판을 풍성하게 만들기보다 오히려 경색되게 만듭니다. 노래 그 자체를 즐기기보다는 내가 지키고자 하는 가수의 순위와 화제성에 매몰되는 현상은 트로트가 대중음악으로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상향 평준화와 사라진 개성. 지금의 트로트 신인들은 과거 그 어느 세대보다 뛰어난 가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거치고 오디션이라는 실전 무대를 통해 단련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누구의 목소리인지 구분하기 힘든 개성의 부재라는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송가인은 판소리라는 뿌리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떨림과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후배들은 송가인의 창법을 복제하거나 오디션 심사위원들이 좋아하는 정석적인 소리를 내는데 치중합니다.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한 노래는 할 수 있을지언정 사람의 가슴을 후벼파는 독보적인 음색을 찾기는 힘들어졌습니다. 기술은 늘었지만 영혼은 옅어졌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트로트의 미래, 서사 너머의 음악성을 찾아서. 그렇다면 트로트는 이대로 정체되어야 할까요? 저는 이제 우리가 송가인이라는 거대한 그림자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송가인이 보여준 서사의 힘은 위대했지만 그것이 트로트의 유일한 정답은 아닙니다. 이제는 억지로 쥐어짜는 눈물 대신 새로운 음악적 실험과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는 시도가 필요합니다.